보물지도와 함께하는 누누다이아가 전서버 물량을 확보 중입니다. 믿을 수 있는 안전한 누누다이아를 찾아주세요.
오늘 클체 마지막 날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요거 이제 제 부계정인데 삼영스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삼영스 가지고 있는 거 클체를 좀 진행을 할 텐데, 먼저 자 이벤트 탭에 이천 다이아짜리 하나 살게요. 물약 있는 거 요거 하나를 구매를 하고, 현재 뭐 명코가 이만 개 있거든요. 일단은 요거는 다 까주고, 창고 이동이 가능하니까는 딱 두 배 나왔네. 삼십삼만 개 나왔다. 삼십삼만 개. 클체 전에 제가 이제 알비노를 한번 돌려볼게요. 알비노, 자, 물약을 먹으면 안 돼요. 지금 피가 요 정도 달거든요. 군주 캐릭이거든요. 자, 각성가루 한번 만들어서 먹어볼게요. 자, 각성가루를 먹으면은, 자, 지금 일 킬을 한 상태거든요. 이 킬이 되는지 안 되는지 볼게요. 자, 킬 카운트 올랐는데, 어, 야야야, 안 돼요. 보시다시피 안 됩니다. 자, 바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킬만 바꾸면 될 거거든요. 스킬 요거는 그냥 놔두고 영웅 스킬만 슈퍼소닉 하나 하고 팔랑크스 찍고요. 라이프 서클 요거 세 개 찍고 가겠습니다. 룬을 흰눈으로. 그러면 물약이 총 스물두 개 들어가거든요. 스물두 개. 이렇게 룬 하나, 스킬 세 개. 자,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클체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스킬을 배우고 일반 스킬도 싹 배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렇게 스킬을 배우고, 자, 일단 요 정도 해가지고 어느 정도 이제 기본적으로 세팅이 됐거든요. 부계정이라서 뭐 그렇게 안 좋아져도 되는데, 어, 일단 알비노 사냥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계정에는 거의 뭐 군주만 키웠었거든요. 자, 한번 봅시다. 얼마나 사냥을 잘하는지. 오, 뭐야. 야, 군주였을 때는 지금 벌써 피가 많이 빠졌어야 되거든요. 군주 때보다 훨씬 잘 잡는 것 같은데? 어, 일단은, 네, 약도 안 먹네.
자, 이게 그 슈퍼소닉이죠. 이렇게 타겟팅 바꿔가지고 어택을 하면은 이렇게 이제 올 수 있거든요. 약간 순간이동하는 것처럼. 어, 약을 안 먹는다, 야. 개좋아 버리네. 슈퍼소닉하고 라이프 서클, 팔랑크스 요거만 바꿨거든요. 나머지는 뭐 방금 와서 익힌 거니까는. 예. 오, 약 한 개 먹었어요. 안 먹었나? 와, 알비노가 진짜 달라졌네요. 삼영스 바꿔서 왔거든요. 심지어 룬소도 오짜리입니다. 오짜리. 와, 진짜 지려버린다. 자, 우리 형님도 오늘 마지막 날이니깐요. 참고하셔가지고 클체 막바지 진행했으면 좋겠네요. 저는 제, 의, 제 소신껏 해가지고 이거 이제 뭐 스킬 우선순위가 뭐다 어쩐다 이런 이야기 있을 겁니다. 일단은 팔랑크스는 무조건 네, 일 순위라고 봅니다. 그 다음에 라이프 서클, 팔랑크스 요거 두 개 같은 경우에는 클체 때만 배울 수 있거든요. 에테르웨폰하고 슈퍼소닉은 칠십만 명코로 배울 수 있는데 저는 명코가 없어가지고 그냥 찍고 넘어왔습니다. 참고하셔가지고 클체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 본인이 찍고 싶은 게 정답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상 군주에서 마검사 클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